안녕하세요. 골때리는 티비입니다. 오늘은 곧 있을 골때녀 시즌 투 슈퍼리그 결승전 예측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액셔니스타가 분위기가 좋다는데? 설마 액셔니의 우승일까요? 그럼 시작! 구독 꾹! 곧 결승전 경기인 액셔니스타 대 국대패밀리의 경기를 하는데요. 지금 골때녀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결승전 스코어 맞추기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분들께서 참여하셨는데요. 제가 대충 보아도 대부분의 팬분들께서 국대패밀리의 승리를 예측하고 계십니다. 아마도 국대패밀리에서 another level로 활약 중인 이정은 선수의 활약 덕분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구척장신과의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하고 지금 슈퍼리그 득점 다섯 골로 단독 선두입니다. 그리고 국대패밀리의 실력도 같이 좋아졌죠. 저번 경기에서 일곱 번의 패스 연결과 골도 많이 넣고 엄청난 우승 후보팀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이 국대패밀리의 우승을 예상하지만 최근 액셔니스타 팀의 에스엔에스 활동 분위기가 너무 좋다는 이유로 액셔니스타가 우승한 거 아니냐 라는 말도 있습니다. 졌으면 이렇게 올릴 것 같진 않다. 몇몇 분들만 살펴보자면 최여진 선수, 드디어 결승전 치열했고 즐거웠던 마지막 경기, 내일 밤 아홉 시 본방사수. 장진희 선수, 내일 밤 수요일 아홉 시 슈퍼리그 결승전 많이 응원해주세요. 본방사수. 뭔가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 말이 있었죠. 골때녀는 녹화방송이라 각 팀의 인스타 활동의 기분을 보면 승패를 알 수 있다. 승리한 팀은 본방사수 글을 올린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 맞았지만 아닌 경우도 있었습니다. 음, 과연 어떻게 될지. 그래도 액셔니스타의 이영표 감독님의 영 대 영으로 가는 수비작전이 통한다면 액셔니스타의 우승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국대패밀리의 이정은 선수는 타노스라는 별명으로 막강한데 정말 어느 때보다도 결과가 너무너무 궁금한 경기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어느 팀이 골때녀 시즌 투 슈퍼리그 우승을 차지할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뿅!